안녕하세요. 장효준 짱플골프입니다. 오늘 이게 또 두산 베어스 또 노경우 선수가 전직 야구선수 출신 노경우 선수가 이제 영상을 또 이게 보내주셨어요. 근데 영상에서는 good shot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때 good shot이 아닌데, 저번에 이제 스윙을 조금 교정해드렸는데 왜 이렇게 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.
샷!
백스윙이 너무 작아요. 응? 백스윙이 너무 이렇게 작게 올리다 보니까 공은 또 때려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손목으로 확 때리는 거예요, 지금. 그러니까 임팩을 야구를 했기 때문에 임팩은 또 줄 줄 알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손목을 자꾸 쓰는 건데, 이렇게 되면 이제 공이 정타를 맞기가 어려워요. 그러다 보면 이제 슬라이스도 나고 훅도 나고 다 나와. 이거는 지금 와이파이예요. 어? 핸드폰이 그냥 핸드폰 와이파이 그냥 찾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제가 저번에도 레슨 이제 해드렸듯이 백스윙이 끝까지 다 와야 돼요. 그러니까는 올리는 것도 백스윙도 되게 천천히 잘 올려요. 잘 올리는데 천천히 그냥 조금만 올리는 거예요. 요만큼만 들고서 치니까 같이 우리가 회전하고서 공을 때리는데 공을 또, 또 때리고 싶어 하니까 비거리, 남자는 비거리 때리고 싶어 하니까 요만큼 들고서 그냥 손목으로 딱 때려버리는 거예요. 응? 그러면 이 상태에서 원래는 미스샷이 나야지 똑바로 가는 거예요. 응? 그래서 백스윙이 내 느낌엔 제가 저번에 이제 레슨 했, 했듯이 이 체중, 야구 선수들은 체중 이동을 잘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오른쪽으로 그냥 체중이 다 와요. 그냥 이 왼발이 들릴 정도로 그냥 이렇게 다 들어줘야 돼. 그래서 양손이 우리 귀 높이까지 들었다가 공을 때려줘야 되는데 지금 보면 요만큼에서 지금 치려고 하니까 안 맞지, 공이. 근데 화면에서 왜 good shot이라고 하지? 첫 공이 <laughs> 빠르니까 이제 good shot처럼 보이고 끝에선 다 휘죠. 그래서 백스윙을 왼발이 들면서 그냥 아예 그냥 끝까지 다 왔다가 한번 와서 가주는 거예요, 스윙이. 그러니까 리듬을 이렇게 가는 거지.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, 이런 느낌으로. 응? 자, 하나, 둘, 셋, 땅! 이게 아니고, 자, 하나, 둘, 요 느낌으로 힘을 딱 주는 거예요. 자, 하나, 둘, 요 느낌으로. 그러니까 그네 스윙이라 하죠. 요즘에 그네 스윙 막 유행하죠. 그네 스윙. 응? 왔다가 가주는 느낌. 약간 이게 몸이 좀 출렁거려야 돼. 출렁거리면서 끝까지 다 와줘야 돼. 왼발도 약간 들려도 돼요, 지금은. 왜냐면 그렇게 해서라도 우리가 백스윙 크게 지금 올릴 수 있다면 왼발까지 약간 들려도 괜찮아요. 그래서 자, 하나, 둘, 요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. 자, 그네 스윙이죠, 이게. 하나, 둘, 요 느낌으로. 노경우 선수 한번 오세요. 연습 한번 해보실게요.
샷!